네, 안녕하세요. 달바글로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우상향세를 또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데 물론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변수가 하나가 있거든요. 다음 주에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좀 나오기 때문에 이거랑 앞으로의 주가 흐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종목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좋죠. 보통 이 신규 상장주들이 방향성이 두 개로 잡혀요. 상장하고 하락하는 종목, 상장하고 이제 우상향하는 종목. 근데 얘는 방향성이 위로 잡혔기 때문에 이 추세가 쉽게 안 깨질 거예요. 이 신규 상장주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방향을 한번 잡으면요, 그 방향대로 계속 밀고 가요. 근데 달바글로벌은 이제 위로 잡았으니까 이 추세를 당분간 이어갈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수급을 봤을 때 진짜 미친 종목인 것 같아요. 지금 뭐 어떤 종목을 봐도 이 종목만큼 수급이 좋은 종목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그리고 연기금까지 사모펀드 싹 다 꾸준히 매수하죠. 매수가 계속 들어와요. 기관, 기관 매수. 그러니까 이게 뭐 기타 금융이나 뭐 개인들은 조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매도가 나와도 받쳐주는 이 매수가 충분히 있으니까 주가가 안 밀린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종목 보면은 달바글로벌이 상장 당일부터 매수가 들어와요. 네, 보통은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초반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가 들어오지는 잘 않거든요. 매도세가 많이 나오지. 근데 상장하자마자 이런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건요, 이 기업이 상장을 할 때 저평가로 상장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계속 수급도 들어오면서 매수도 들어오면서 우상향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물론 수급이나 흐름만 보면은 이 종목 당연히 더 갈 거예요. 근데 이제 변수가 하나가 있다라 그랬죠. 자, 그게 뭐냐면 보호예수 물량이다. 그래서 달바글로벌의 이제 보호예수를 좀 체크를 해보면요. 자, 일 개월 차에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상장일에 이제 유통 가능한 주식수 비율이 삼십이 퍼센트에서 지금 오십일 퍼센트로 늘어나는 거니까 이제 전체 주식수 비율의 한 십구 퍼센트 정도가 이번에 물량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주식수로 치면 한 이백삼십만 주 정도. 뭐 엄청 많지도 않은데 그렇다고 적은 물량은 아니죠. 그래서 달바글로벌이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도 주가가 조금 많이 올라와 있긴 해요. 그래서 큰 흐름을 본다면 더 갈 수 있는데 이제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을 때는 주가가 잠깐 눌렸다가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변수로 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달바글로벌이 이제 오월 이십이일 날 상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일 개월차 보호예수 물량 언제 풀려요? 유월 이십이일에 풀린다. 자, 그러면 이십이일은 이제 주말이니까 유월 이십삼일 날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겠죠. 근데 저는 일단은 이게 풀려도 주가에 이제 방향성에 영향을 주진 않을 거다. 근데 단기적으로 영향을 줄 수는 있으니까 이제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대로 보유 관점으로 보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사려고 했거나 아니면 더 사시려고 했던 분들 있죠. 자, 이런 분들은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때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보통은 이 물량들이 풀렸을 때 이제 차익 실현 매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줄 때 들어가 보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달바글로벌의 관점을 이거 어차피 더 올라가긴 한다. 뭐 이 종목의 추세가 꺾이는 것도 아니고 수급이 꺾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그러면 못 올라갈 이유는 전혀 없는데 다만 지금 수급적인 단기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요거는 한번 체크를 하고 다음 상승을 또 노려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물론 이런 수급적인 부분은 뭐 기업의 가치나 이 종목의 방향성에 영향을 주진 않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변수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올라가더라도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게 호재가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놨어도 이제 그거보다 올라갈 수도 있죠. 호재가 나오면서. 그러면 이거보다 원래 우리가 생각을 했던 것보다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들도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달바 글로벌의 방향성 자체는 견고하다. 자, 더 올라갈 종목이다. 다만 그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런 변수에 대응을 하는 거겠죠. 이런 변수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그리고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가격들을 잡아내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 타점이 나왔다고 한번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유월 십일일 날 이거 신고가 돌파 임박했다. 그리고 신고가 뚫고 폭발할 예정이다. 근데 이때도 타점이 나와서 한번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유월 십일일이면 진짜로 이제 바로 급등하기 직전에 타점을 한번 잡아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올라왔죠. 근데 타점을 잡아놓고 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돼요가 아니라 우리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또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거라고 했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한번 잡아놓고 올라가다가 다음 주에 이거 보호예수 물량 풀리면서 주가 한번 눌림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타점을 또 잡을 거예요. 왜냐하면 방향성은 견고한데 일시적인 수급 악재로 한번 눌림을 줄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로 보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예요? 이거를 도대체 얼마에 사야 되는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이 가장 어렵죠. 그리고 주식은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지 못한 흐름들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뭐 이제 들고 가다가 갑자기 뭐 보호예수 물량이 나와서 잠깐 내린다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이제 주가가 내가 생각한 흐름이 안 나왔을 때 당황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변수에 대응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파세요라고 그냥 이렇게 던져놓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매수 매도를 하더라도 한호가라도 싸게 사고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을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종목들인 자, 매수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 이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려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그래서 혹시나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 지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 타점을 어떻게 받아보냐? 자, 진짜 쉬워요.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자, 여기 위에도 제 번호 나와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그냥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보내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이분들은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 이제 문자로 좀 챙겨드리니까 중요한 매수나 아니면 매도에 대한 타점 놓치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신규 상장주 그리고 이제 신고가 종목의 경우에는 장점이 뭐예요? 이제 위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쭉쭉 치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완전한 고점이 나오기 전까지 추세가 살아있으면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있을 거니까 앞으로 나올 상승에 대한 이런 수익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달바글로벌에 대한 이제 목표가는 앞전 영상에서도 잡아드렸는데요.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본다. 그래서 보통 이런 종목들이 이제 진짜 시세는 언제 나오냐면 이런 상승 추세 있잖아요. 지금은 상승 추세가 조금 완만한 편인데, 자, 지금 상승 추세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완만한데 이 상승 추세를 위로 뚫고 올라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의 진짜 시세는 이 상승 추세대를, 완만한 추세대를 위로 뚫어내면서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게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매도를 하고 뭐 눌러줄 때 다시 보던지 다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으면 된다. 네, 혹시나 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뭔가 변수가 있다. 갑자기 이 종목에 뭐 주포였던, 주도를 했던 기관들이 대량 매도를 쏟아낸다라거나 뭐 이런 게 변수로 작용을 했을 때는 조금 더 빨리 팔고 다시 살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관점들이 좀 변하거나 아니면 변수가 있을 때는 제가 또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 이 종목 이제 들고 계신 분들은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매매를 할 때는 이 추세를 많이 보거든요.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지금 상승이다 보니까 이럴 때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와중에는 조정이 나와도 밀고 올라가는 힘이 세요. 그럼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계속, 계속해서 매매를 해도 된다. 그래서 앞전에도 제가 이거 급등 나오기 직전에 정확하게 타점을 또 잡아드렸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꾸준히 우상향세 보이면서 밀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달바글로벌처럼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이제 영상으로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많은 영상들을 보면서 아, 이게 지금 타점인 건지 지금 사도 되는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영상을 다 확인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시간을 조금 아껴드리기 위해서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저도 매매를 하니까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이제 타점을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우선은 간단하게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 매매를 하는 타점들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한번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